2021년 9월 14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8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8절로 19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아멘. 성경의 가장 첫 책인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혼돈이라는 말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마구 섞여 있어 갈피를 잡을 수 없음 또는 그런 상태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의어로는 질서라고 하였습니다. 질서는 혼란 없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사물의 순서나 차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땅은 마구 섞여 있고 갈피가 없는 무질서의 세상이었습니다. 이 무질서의 세상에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첫째 날 빛을 지으시고 둘째 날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시고 셋째 날 말씀으로 땅을 만드시는 질서를 이루셨습니다. 이런 토대 위에 각각 넷째 날에는 빛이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셨으며 또 다섯째 날에는 하늘의 새와 물고기를, 여섯째 날에는 말씀으로 온갖 짐승과 사람을 지으신 것입니다. 이처럼 창세기 1장의 핵심 단어는 말씀이고 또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의 순서를 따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창세기 1장은 말씀과 순서와 또 하나님의 거룩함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인 신앙도 이처럼 말씀을 따라 순서를 따라 거룩함을 따라 살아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 전서 14장 33절에는 이 하나님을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혼돈과 어지러움과 순서 없음이 아닌 조화와 질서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질서에 무엇이 있을까요? 신명기 6장 4절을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즉 사람에게는 말하는 것과 듣는 기능을 하는 눈과 귀가 있는데 이 눈과 귀에 하나님께서 순서를 정하여 주셨습니다. 먼저 들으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성경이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새벽에 우리는 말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세상보다는 하늘 나라를 먼저 생각하며 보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3장 2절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늘만 바라보며 또 이 땅에 있는 아무것도 생각하지도 또 행동하지도 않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먼저 하늘의 것을 생각하며 실천하고 이후에 땅에 충성하라는 말씀으로 해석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눈에 보이는 욕심을 따라 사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우리의 욕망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영혼의 거룩함과 또 우리의 영혼의 순수한 정결함을 위하여 사는 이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하루 땅의 것을 바라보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일보다는 사람을 먼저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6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일을 행하기 위하여 사람을 잃어버리는, 또 하나님의 지으신 사람의 존귀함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이 한날 우리의 영혼을 귀히 여기우며 그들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창조되어진 모든 피조물들과 모든 사람을 공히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된 시절에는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피지배계급인 로마의 우월함과 또 식민지인 이스라엘의 열등함이, 또 노예제도 인하여서 종의 또 사회적 저열한 위치와 또 주인의 횡포가 크게 달하여 있는 이때에 성경은 민족이나 또 인종의 차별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질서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내와 남편의 위계 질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계라는 것은 어떤 품계와 또 계급을 말하는 것인데, 그리하여서 한 계급이 다른 계급보다 높고 또 월등하다라는 것이 위계인데, 이것은 위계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남편이 아내보다 위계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거나 또 어떤 그들만의 특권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먼저 남편에게 복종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복종이라는 말을 또 부정적으로 또 자신의 삶을 또 지극히 낮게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데, 누가복음 2장 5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고 또 그의 부모인 마리아와 요셉은 사람이었습니다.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순종하여 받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요셉보다 열등하거나 또 계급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을 쫓아서 그 부모에게 순종하였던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한날 질서의 하나님을 쫓아서 우리는 교회에 순종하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온 가족은 질서를 따라 화목을 쫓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서로의 각각의 소견이 있을 것이고 주장이 있을 터인데 그 모든 주장들이 또 서로를 싸움으로 다툼으로 이끌 것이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을 쫓아서 평안과 또 화목과 친교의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한 추석 명절이 되기 위하여 이 한 주간 준비하고 기도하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세상의 뉴스를 바라보면 무질서의 세상을 바라봅니다. 성의 질서가 무너져서 동성애가, 또 자녀가 부모를 폭행하는 또 폐륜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을 쫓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질서대로 일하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며 복종하는 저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의 섬길 백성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자신을 드리움과 같이 또 권한을 맡은 자는 그의 보호해야 할 또 지체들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헌신하는 또 생명을 내려놓는 헌신이 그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온 가족들이 모임에 화목하게 하여 주시고 질서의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명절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이 한날에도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하늘의 성도들 위의 것을 생각하며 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